성원이 되었으므로 제팔십구 회 당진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 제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연이은 일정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회의에 참석해 주신 동료 의원님 여러분, 김홍장 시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고맙습니다. 의사 일정을 상정하기에 앞서 지난 십일월 이십삼일 예산결산 특별위원회로부터 위원장의 이종윤 의원님, 부위원장의 김기재 의원님을 선임하였다는 보고가 있었으며 십일월 이십육일에는 이종윤 위원장님으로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제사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심사 결과 보고서가 제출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먼저 탑동초등학교 사거리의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촉구하는 오 분 발언이 있겠습니다. 오 분 발언을 요청하신 조상현 의원님께서는 발언대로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탑동초등학교 사거리의 위험을 제거하고 사죄하라. 사랑하는 십칠만 당진 시민 여러분, 그리고 천칠백여 당진시 공무원과 당진 경찰 여러분, 조상현 의원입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오일 저는 밤새 자책의 눈물을 흘리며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워야만 했습니다. 그날 오후 세 시경에 제가 매일 아침 교통지도를 하던 바로 그 자리에서 소중한 한 명의 어린이가 우리 곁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교통사고가 나던 그 시각, 저는 그동안의 교통지도로 감사장을 받은 기사를 가장 위에 배치한 이 가증스러운 의정보고서를 배포하러 다녔습니다. 저는 일주일에 사 일 동안 사고가 난 바로 그 자리에서 어린이들이 등교하는 시간에 오십 분간 교통지도를 해왔습니다. 그곳의 보행신호는 삼십 초입니다. 어른도 당진 도서관 쪽 교통섬에서 파란 신호가 들어오자 동시에 출발하지 않으면 걸어서는 도저히 다 건너지 못할 시간입니다. 그러니 초등학생들은 중간부터 뛰어야 했습니다. 초등학교 저학년은 또 어떻겠습니까? 저는 매일 아침 한 번씩은 아찔한 순간을 경험하면서 지난 삼 년 육 개월을 보냈습니다.
저는 십오 초 동안 지났는데도 사거리 중간을 못 벗어난 아이들을 재촉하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십 초가 남았는데도 못 벗어난 아이들이 있다면 깃발을 들고 쫓아가서 차량을 몸으로 막으면서 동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매번 아이들에게 제가 얼마나 미안했는지 모릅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구월 달 의회는 당진시 어린이 통학로 교통안전 확보 및 관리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였습니다. 조례 제삼 조 일 항에 따르면 시장은 어린이 교통안전을 위한 각종 시설물의 설치, 개선과 어린이 교통사고 예방을 위한 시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또한 사 조에 따라서 시장은 오 년마다 현황 개선 목표 및 개선 방향 등이 포함된 당진시 어린이 보호구역 개선 기본 계획을 수립하고 이에 따라서 매년 연도별 시행 계획을 수립 시행해야 합니다. 아울러 제오 조에는 매년 어린이 보호구역에 대한 교통안전 및 도로 부속물의 실태와 개선, 개선이 필요한 사항을 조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사 년 동안 그곳에 국가가 한 조치는 교통표지판 기둥 하나를 없앤 것하고 교통 신호등 박스를 노란색으로 바꾼 것뿐입니다. 탑동초 사거리가 구조적으로 위험하다는 것은 지난 삼 년간 그, 그곳을 다녀간 공직자와 정치인은 모두가 다 알고 있었습니다. 누구든 권한을 가진 사람이 오면 저는 그곳에 신호등을 오 초만이라도 늘려달라, 우회전하는 차량의 과속 방지를 위한 시설물을 설치해달라, 아니면 차라리 교통섬을 없애달라 건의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뿐이었습니다. 저는 오늘도 그 자리에서 아이들을 채근해야 했습니다. 저는 그 어린이의 부모에게 먼저 자식을 보냈던 아비로서, 그리고 시민이 부여한 아이를 지키라는 임무를 완수하지 못한 시의원으로서 눈물로 사죄를 했습니다.
권력과 권한을 가진 자는 시민을 안전하게 하라고 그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당진시와 당진경찰서 관계당국은 즉시 탑동 사거리의 위험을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당진 시민에게 사죄하기 바랍니다. 당진 시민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예, 그러면 오늘의 의사일정을 순서대로 상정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 중기 기본 인력 운용계획 보고의 건을 상정합니다. 정본환 자치행정과장님 나오셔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치행정과장 정본환입니다. 존경하는 최창용 의장님을 비롯한 위원님 한 분 한 분께 감사 인사를 올리면서 우리시 중기 기본인력 운용계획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일 쪽입니다. 어, 중기 기본인력 운용계획은 지방자치단체의 행정기구 및 정원 기준에 등에 관한 규정 제이십삼 조에 따라 시장이 작성하여 의회에 우선 보고하고 도지사 및 행정안전부 장관과 협의토록 되어 있습니다. 시정 여건과 행정수요의 변화를 고려하고 지역 여건에 맞는 미래지향적인 조직 및 인력 운영에 기반이 마련될 수 있도록 중장기적 관점에서 계획을 수립하였고, 계획 수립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오 년간입니다. 다만 지역정부 인력 운영은 행정안전부의 기존 인건비라는 명목으로 제약을 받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 실효성을 담보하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쪽입니다. 기구 및 정원 현황입니다. 우리시 조직은 네 개의 국과 네 개의 담당관, 스물여섯 개 과, 한 개의 의회, 두 개의 직속기관, 네 개의 사업소, 열네 개 읍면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정원은 천백칠십칠 명입니다. 다음은 중기 인력 운영 전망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대외적 여건으로는 백신 접종의 확대와 재정부양책 등으로 성장세로 전환되는 여건 속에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제 파급 영향의 최소화를 위해 경제 사회구조 변화에 대비가 필요한 시점이며 정부의 현장 서비스 확충 로드맵에 따라 소방인력의 국가적 전환이 완료되고 복지사각지대 해소와 찾아가는 보건복지 서비스 제공으로 지역 주민을 보호하는 등 현장 인력의 중요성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삼 쪽입니다. 또한 책임있는 조직관리를 위해 현장 수요를 적극 고려하고 조직 효율화를 위한 자구노력 결과를 기준 인건비에 반영하는 등 조직의 자율성이 확대되는 한편 인력과 조직, 운영의 책임성과 투명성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대내적 여건으로 단계적 일상 회복에 따른 경제발전의 개선 기대와 국내외 경제 여건의 불확실성이 상존함에도 전국 시단위 고용률 구 년 연속 이 위를 유지하는 등 경제성장 유지에 최선을 다하고 있으나 감염병 장기화 등으로 소상공인, 자영업자 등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환경적으로는 탈석탄, 재생에너지 확대, 신재생에너지 전환과 수수 거점 도시 기반 조성을 통한 그린 경제로의 전환으로 이공오공 탄소 중립에 한벌 빠른 도약과 기후위기 극복을 위한 환경 개선 및 온실가스 감축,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미세먼지 저감 사업 추진을 통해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회문화적으로 악화된 일자리 확대 지원과 삼 대 위기인 저출생, 고령화, 인구 감소로 인한 급속한 인구 구조 변화에 신속한 대응을 통한 촘촘한 복지정책 추진을 위해 조직의 역량 강화도 필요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사 쪽입니다. 행정 여건으로는 베이비 부머에서 엠지세대로의 인적 구조 변화가 가속화됨에 따라 조직의 안정성과 연속성 유지를 위한 중장기 인력 운영 방안을 마련하고 타 지역 행정수요 대비 과소한 기준 인건비 반영을 위해 적극적인 사업 발굴이 필요한 시점, 실정입니다. 다음은 행정수요 변화 예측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진화하는 한국판 뉴딜 및 우리시 그린 뉴딜 추진을 위한 행정수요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국가정책 변화에 능동적 대응을 위한 조직 운영이 필요하고 기후위기 대응과 일자리 및 경제 활성화, 도시재생사업 등을 추진하기 위한 행정력이 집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주거 여건 개선에 대한 행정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 수질관리 등 환경 문제에 대한 지속적인 행정 수요와 공원, 문화체육시설 확충 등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시설물 관리 분야에 대한 인력 수요가 증가할 것입니다. 오 쪽입니다. 어, 복지와 생활안전의 주민의 삶과 직결된 행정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찾아가는 보건복지 서비스 확대를 통한 복지 사각지대 발굴과 읍면동 복지 기능이 강화될 것이며 아동학대 및 자살 예방, 감염병 관리, 건축물 안전관리 등 주민의 생활과 직결되는 현장 중심의 행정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또한 탄소중립 기본법 제정과 우리 시가 당진선언문 채택을 통해 선도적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지속가능발전 기본법 제정이 확실시됨에 따라 지속가능한 사회적 가치 분야 행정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아울러 환경, 안전, 복지 등 시정 전반적인 분야에서 공공의 이익 및 공동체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사회적 가치 실현을 위해 시민의 참여와 소통 기능이 강화될 것으로 그에 따른 조직, 인력 운영을 강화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인력 운영 기본 방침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미래 행정 수요에 적극 대응하는 조직 및 인력을 운영하겠습니다. 조직 구성의 효율성, 인력 배분의 적정성에 대한 자체 분석과 진단으로 한정된 인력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변화하는 행정 수요에 선제적 대응을 할 수 있는 유연한 조직으로 운영해 나가겠습니다. 육 쪽입니다. 인력 조정 분야 발굴을 통한 기능 인력 재배치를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비대면 행정기능 추세에 따른 기능 쇠퇴, 감소 분야 등 업무 효율화 차원의 인력 절감 분야를 발굴하여 신규 행정 수요 분야로 조정하겠습니다. 또한 지원 감독부서의 인력 확충은 최소화하고 복지와 환경, 지역개발 등 사업부서 위주로 인력을 조정하겠습니다. 공무원의 전문성 강화를 위해 행정서비스 품질을 제고하겠습니다. 업무 수행을 위한 전문 지식과 정보 수준 등 직무 특성에 맞는 보직관리와 전문직의 인센티브 부여, 직무 역량 교육 등을 통해 공무원의 전문성을 강화하고 행정서비스의 질을 향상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공무직 및 기간제 근로자의 사무 배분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비정규직 채용, 사전심사제의 내실 운영을 통해 무분별한 비정규직 근로자 채용을 사전에 방지하고 정부의 정규직 전환 방침에 따라 수도검침원 등 전환이 거의 마무리됨에 따라 앞으로 추가 증원을 자제하며 명확한 업무 분장 및 책임관리를 통해 합리적인 인력을 운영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필요 인력 확충을 위해 지속적으로 중앙정부의 기준 인건비 증액을 건의하겠습니다. 다음은 칠 쪽 정원관리 기관별, 직종별, 직급별 인력 운영과 계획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매년 변화하는 행정수요를 감안하여 인력을 연도별 기능별로 정확하게 추산하는 것은 쉽지 않다는 것에 대해 양해의 말씀을 올립니다. 또한 정원은 우리 시가 인력이 필요하다고 증원할 수 있는 것에 한계가 있고 행정안전부의 기준 인건비 범위 내에서 증원이 가능함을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스물아홉 명을 비롯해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총 아흔네 명의 인력 증원을 향후 오 년간에 걸쳐 부서별 인력을 검토한 수치로 계획대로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만 무조건적인 증원보다는 비효율성을 제거한 조직 분석을 통해 행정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주력하겠습니다. 팔 조 기능별 인력 증감 현황입니다. 지속적인 행정수요가 늘어남에 따라 연차별 최소한의 증원이 필요한 상황이며 감소 인원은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 앞으로 인력을 증원할 경우에는 문화체육 행정수요 증가에 따른 문화체육 관광 분야 열세 명, 복지수요에 대응하기 위한 복지 분야 열일곱 명, 고용과 녹지, 에너지, 농축산업 등 산업경제 분야 열여덟 명, 환경관리 분야 열두 명, 공동주택 건축, 도시재생 등 도시주택 분야 아홉 명, 지역개발관리 분야 일곱 명 등 총 아흔네 명을 예상하고 있으며 지원부서보다는 사업 기능과 생활에 밀접한 현장 기능 위주로 신규 인력을 배치해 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쪽 인건비 현황입니다. 금년도 기존 인건비는 천육십구억 사백만 원으로 전년도 천삼억 일천일백만 원보다 육 점 이 퍼센트가 증가했으며 연도별 세입 규모는 중기 지방재정 계획상 수치임을 말씀드리며 자세한 내용은 위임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중기 기본인력 운용 계획에 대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본환 과장님께서는 보고하신 자리에서 질의 답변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금 보, 보고받은 내용 중 궁금한 사항이 있는 의원님께서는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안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님이 정본환 과장님은 자리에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시는 의원님이 없으시면 이천이십이에서 이천이십육 년 중기 기본계획 운용 계획에 대한 질의 답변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으로 의사일정 제이 항 이천이십일 년도 제사 회 추가, 추가경정 예산안을 상정합니다. 이종윤 예산결산 특별위원회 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결산 특별위원회 이종윤 위원장입니다. 존경하는 최창용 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당진시장이 제출한 이천이십일 년도 제사 회 추가경정예산안에 대한 예산결산 특별위원회 심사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심사 경과 등 자세한 사항은 의석에 도와드린 심사보고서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제출된 이천이십일 년도 제사 회 추가경정예산안 중 일반회계는 일조 칠백사십칠억 오천칠백구십일만 칠천 원이 요구되어 심도 있는 심사를 통해 삼천오백만 원을 삭감하고 나머지 부분은 당진시장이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을 하였습니다. 특별회계와 기금운용 계획안은 심의 결과 타당하고 판, 타당하다고 판단되어 당진시장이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을 하였습니다. 존경하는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이상과 같이 본 예산결산 특별위원회에서 심사한 원안대로 의결할 것을 당부드리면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종윤 예산결산 특별위원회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방금 이종윤 위원장님으로부터 심사 결과 보고를 들으셨습니다. 상정된 예산안은 해당 위원회에서 심도 있는 심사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질의와 토론을 생략하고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님 여러분 이의가 없으십니까? 그러면 의사일정 제이 항 이천이십일 년도 제사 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님 여러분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마지막으로 의사일정 제삼 항 휴회권을 상정합니다. 의정 자료 수집과 시정질문 대비 현장 방문을 위해 십일월 삼십일부터 십이월 일일까지 이 일간 휴회하고자 하는데 의원님 여러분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의사일정을 모두 마쳤습니다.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관계공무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회의는 이상으로 마치고 제사 차 본회의는 십이월 이일 열 시에 개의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